본 방송은 아이블로그닷컴을 통해서 송출되고 있습니다. 미디어 플랫폼 아이블로그 아이블로그 닷컴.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우리 집에서 제 아내는 음식을 주로 담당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엌에서 일을 많이 하죠. 그런데 말이죠. 요리를 자주 하지만 김치를 잘 안 담급니다. 잘 안 담근다라는 것보다도 김치 담그는 것을 무서워해요. 특히 배추김치 담그는 걸 굉장히 무서워해서 우리 집은 배추김치를 담그는 게 제가 대부분 김, 배추김치를 만들지요. 그러니까 김장 때도 제가 하고 평소에 배추김치를 간 숨죽이는 거죠. 소금을 할 때 제가 합니다. 저희 아내에게 이제 좀 해보라고 해봐야 이제 늘기도 하고 해봐야 또 제가 또 <laughs> 마음 놓고 <laughs> 쉬니까 어, 해보라고 시켜보면요. 어, 밤새 배추를 절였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날 아침에도 배추가 파릇파릇 살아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소금을 안 넣는 건 아니에요. 소금을 한 바가지를 넣어도 배추가 <laughs> 파릇파릇 살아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다 떨어내고 다시 어, 배추 속속 이렇게 어, 소금을 넣고 음, 간을 한 다음에 절인 다음에 하면 뭐 한 두세 시간 지나면 배추가 또 숨이 폭 죽어서 김치를 담글 수 있게 돼요. 그래서 물론 이제 저희 아내가 풀도 쓰고 젓갈도 넣고 여러 가지 이제 배합을 해서 그렇게 이제 하는 거, 양념 만드는 거죠. 양념 만드는 건 저희 아내가 하고 저는 배추 절이고 배추 속 이제 넣거나 하는 일을 제가 하고 통 씻어서 이제 가져오는 건 저희 아내가 합니다. 이제 내일 모레, 내일, 오늘이네요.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오늘 장날입니다. 저희는 오일장을 갑니다. 마트에서 사는 건 거의 없어요. 일 년 지나면서도 거의 사지 않고요. 재래시장, 재래시장이 제가 사는 곳에 굉장히 크게 열리는데요. 이 전통시장이 전통 오일장이죠. 이 전통 오일장에서 된장도 사고, 구운 김도 사고, 그리고 뭐 야채도 사고, 배추도 사고, 생선도 장날에 나오는 생선을 사서 저희가 먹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건 우리 아이들하고 같이 다니면서 맛나게 파는 핫도그도 사서 먹고, 그리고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 강정 만드는 아저씨가 있어요. 크게 판을 열지는 않았는데 강정 만드는 아저씨에게서 삼천 원어치, 오천 원어치 강정을 사다가 아이들과 나눠 먹는 재미도 아주 쏠쏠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찐빵 아줌마가 나와요. 직접 거기서 찐빵을 아주 달콤한 팥이 들어있는 그 찐빵을 사가지고 천 원에, 이천 원에 네 개를 줍니다. <laughs> 그래서 비닐봉지에 담아주면 저희 아내가 장에 가면 꼭 그걸 빼놓지 않고 사와요. 그래서 그걸 저녁에 저희가 나눠 먹곤 합니다. 네, 오늘은 뭐 저희 김치 담그는 이야기를 하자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김장을 담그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소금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소금. 많은 신학자들, 많은 학자들이 이제 그 맛을 잃은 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어, 버리어 밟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는데, 맛을 잃은 소금, 과연 여러분 맛을 잃은 소금이 있겠습니까? 맛을 잃은 소금은 일단 없다고 하네요. 진짜 소금은 맛을 잃지 않는데요. 그럼 맛을 잃은 소금은 무엇이냐? 소금이 아니라는 겁니다. 맛을 잃은 소금은 소금이 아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이렇게 길게 장황하게 하느냐 하면 지금 우리 교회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는 다 소금이 돼야 되잖아요. 생선을 썩지 않게 하는 소금, 맛을 내게 해야 되는 소금. 소금이 없으면 어찌 음식이 맛이 있겠습니까? 그 소금이 되어져야 되는데 지금 우리 사회가 뭘 하고 있습니까? 아까 페이스북을 보니까 어떤 분이 길거리로 나가는, 나가는 것을 독려한 목사를 종북 목사, 빨갱이 목사 뭐 이렇게 해서 친구를 끊었다 자기는. 그래서 교회 안에 종북 목사가 많다, 이런 말을 하는 페이스북에 올린 분을 제가 잠깐 조금 전에 읽었습니다. 그래요. 지금 목사들끼리 교회 안에서 종북이니 아니니 하고 싸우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건 종북이니 아니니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과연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서 내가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느냐예요. 내가 이 세상이 썩었다고 이야기할 때 내가 썩지 않게 내 역할을 했느냐라는 거예요. 그 이 사회에 내가 무언가를 했느냐라는 겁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정말 내가 사랑을 베풀고 사랑을 그 속에서 내가 실천을 했느냐라는 거예요. 믿음보다 중요한 사랑. 사랑이 없으면 믿음도 울리는 꽹과리 같다고 합니다.
그 사랑을 지금 우리가 실천하고 있느냐? 내가 내 선 자리에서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느냐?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그 맛을 잃는 게 아니라는 거, 아니라니까요. 소금이 가짜 소금이면, 그러면 그렇게 하지 않는 소금은 무엇이냐? 가짜 소금이라는 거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지금 저일 수도 있고 지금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여러분일 수도 있는 거예요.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어떻게 소금이 그 맛을 잃겠습니까? 내가 가짜 소금이면, 내가 가짜면, 내가 가짜로 예수 믿는 사람이면, 내가 가짜로 교회에 다니고 있는 사람이면, 여러분 교회 기본적으로 구원받기 위해 다니는 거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천국이라고 하는 그 큰 평안함을 얻기 위해서 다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말이죠. 그것이 가짜면 없다는 거예요. 당신이 지금, 그대가 지금 가짜 소금이면 그 평안도 그 천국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거기 가서 뭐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주일날 잠이나 한 번 더 자는 게 여러분 신상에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직장에서도 가짜고, 직장에서도 대우 못 받고, 교회에서도 가짜고, 그럼 도대체 뭡니까? 내가 정말 소금의 역할, 예수 그리스도의 말대로 내가 정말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싶다면, 내가 하나님 보내신 하나님의 나라 세우는 이곳에서 내가 소금의 역할이고 내가 소금이라면 그 역할을 해야죠. 소금이 맛을 잃을 수 없듯이 내가 소금이라면 내가 짠맛을 내야 된다니까요. 그 짠맛이 무엇이냐? 내 주변을 웃게 하는 거예요. 내 주변을 행복하게 하는 거예요. 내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누구만큼 나만큼. 그래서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웃을 먼저 사랑하라는 게 아닙니다. 이웃을 사랑하되 누구만큼 나만큼. 그럼 나를 사랑해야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 역할을 해야 된다니까요. 지금, 지금 이천십사 년 대한민국에 필요한 것은요, 소금입니다. 적어도 그리스도인 안에서 서로 종북이니 좌파니 뭐 우파니 보수니 뭐 진보니 싸울 게 아니야. 내가 지금 소금이냐를 진단해 봐야 된다니까요. 그것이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내가 예수의 제자로서 내가 소금이냐 아니냐. 소금 맛을 잃을 수가 없어요. 원래 아닌 건 아닌 거고 원래 소금은 소금인 거예요.
여러분, 내가 지금 소금인지 아닌지 정확하게 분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소금이 아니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수 믿고 소금이 돼야죠. 소금이 아닌 채로 교회에 있다니까요, 지금. 예수를 안 믿는다고요. 예수 말씀을 안 믿고 하나님께 주신 성경을 믿지 않고 교회에서 내가 그냥 커뮤니티의 한 일원으로 살아가고 있다니까요. 이것이 소금입니까? 그냥 비즈니스 커뮤니티의 한 일환이죠. 제가 행복한교회 담임 목사입니다. 아주 작은 교회 목사지만 전 이 땅에 소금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소금이 되려고, 아니, 제가 소금의 역할을 아주 작은 것이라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행복한 나눔의 사역이 됐든, 아니면 행복한 교회의 사역이 됐든, 아니면 지금 이 팟캐스트의 사역이 됐든, 저도 이것은 사역의 일환으로 저는 하고 있기 때문에 무슨 어떤 사역이 됐든 나는 적어도 내가 소금을 역, 소금의 역할을 한다고 믿고 사는 거예요. 왜? 적어도 나는 내 이웃, 나랑 가장 가까운 이웃, 내 아내를 가장 사랑하니까. 그것부터 시작이지 않습니까? 소금이 된다는 건요, 어렵고 힘든 일이에요. 내 거를 포기해야 되는 일이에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가 적어도 우리한테 크게 보여준 거니까 그거에 발끝만치라도 그분의 신들매를 맬 만큼 어, 맬지 못할 우리들의 존재지만 그만큼이라도 하라 가라는 거예요. 그분의 발뒤꿈치라도 따라가 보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이라니까요. 왜 자꾸 여기 앉아서 좌파니 종북이니 싸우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소금이냐를 보라는 겁니다. 대한민국에 살아있고, 아니 지금 이 방송을 듣는 전 세계에 있는 여러분들, 미국에서 특히 많이 듣고 계시는데 미국에 있는 여러분들의 모습 중요하지 않습니다. 장소가 어딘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내가 소금인지 아닌지를 보시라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소금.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 지금은 내가 소금인지 아닌지 모른다면 내가 예수 믿고 내가 소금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오늘 여기서 생뚱맞게 어, 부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방송을 들으시면 팟빵, 팟빵에 댓글 다는 곳에 로그인하지 않으셔도 댓글을 달 수 있습니다. 댓글을 좀 달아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어, 여러분들이 어떤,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걸 듣는지 또 어, 소통하고 싶어서 그래요. 여러분들의 삶에 대한 이야기도 좋고, 뭐 제, 제가 하고 있는 이 방송에 대한 비판도 좋고 다 좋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아, 내, 내 방송을 듣는 분들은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구나. 내 방송을 듣는 분들은 내 방송을 듣고 요렇게 또 생각을 하는구나. 이렇게 알고 싶어서 그래요. 제가 궁금해서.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 속에 소금의 삶, 아니 소금이 되기 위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아주 가장 기본적인 것을 결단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였습니다.